안녕하십니까. 대구우리들병원 마현진입니다. 저는 cervical myelopathy 환자에게 posterior tension band와 spinous process의 fulcrum을 모두 보존한 uniportal 그리고 UB endoscopic laminoplasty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케이스 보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75세 남자 환자로 보행장애로 내원하였습니다. 16년 전 C456에 HDF를 시행했고 C234에 stenosis가 있었습니다. 2레벨 HDF 후 ASD였고 retro가 이미 있었습니다. 거기에 2레벨 pathology였기 때문에 좀 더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자 하였습니다. 잠깐 cervical lamina의 특징을 살펴보면 lamina가 얇고 lamina의 angle이 shallow합니다. 따라서 5mm의 real scale의 instrument를 lamina 아래로 넣게 되면 이미 cord를 누를 수 있게 됩니다. 안전하게 cord decompression을 하기 위해서 spinous process의 base를 절개하고 반대로 넘겨 뒤에서 안전하게 양쪽으로 수술을 해야 합니다. 이때 posterior tension band는 보존이 되지만 spinous의 fulcrum은 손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spinous base가 넓고 lamina가 두꺼운 환자는 lumbar와 같이 ULBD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최근 UB 시스템을 사용한 laminoplasty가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시경으로 양쪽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 laminectomy와 같이 spinous process를 절개하고 opening과 hinge를 만들고 plate를 끼워 넣기 때문에 저는 이 두 술기의 biomechanics가 같으면서도 instrumentation을 시행하는 단점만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경북대 조대철 교수님 그룹에서 open laminoplasty를 할 때 spinous를 절개하고 반대로 넘겨 deep muscle을 보존하고 laminoplasty를 시행 후 spinous process를 lamina에 다시 묶어주었으나 endoscope에서는 시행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fulcrum과 posterior tension band를 모두 보존하는 새로운 컨셉의 laminoplasty를 구상을 해보았습니다. Uniportal로 먼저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central stenosis가 있습니다. 센터에서 incision을 하고 오프닝을 만듭니다. 반대편에 힌지를 만듭니다. 다시 opening에서 lamina를 들어주고 plate를 lamina에 살짝 끼워줍니다. 그리고 kickstand를 lateral mass에 끼워줍니다. 스크류를 delivery 하기 위해서 1cc syringe의 barrel만 사용해서 통로를 만들고 tapping과 스크류를 시행을 합니다. Lamina에도 가이드를 하고 tap과 스크류를 시행하고 수술을 마칩니다. 비디오 보시겠습니다. 오프닝을 두 레벨에 걸쳐서 만들어줍니다. Hemostat을 하고 반대로 넘어가서 힌지를 만들어줍니다.
다시 오프닝으로 돌아와서 lamina를 들어 올려줘서 initial decompression을 합니다. Plate를 lamina에 살짝 걸치고 마우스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kickstand를 lateral mass에 끼워줍니다. 1cc syringe의 barrel을 삽입을 하고 tap을 하고 스크류를 넣습니다. Additional screw를 시행을 합니다. Lamina에도 같은 방식으로 시행하고 dura가 잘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Plate 두 개가 잘 위치한 것을 확인하고 수술을 마칩니다. Dura의 expansion이 잘 되었고 기구는 잘 삽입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렇게 spinous process의 fulcrum을 유지한 상태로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Incision은 main 1cm 그리고 스크류를 넣은 작은 incision이 있고 drain이 있는데 기구를 보강하고 있고 스크류 incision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 UBE laminoplasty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환자는 82세 남자 환자로 C345의 cord signal change를 동반한 stenosis가 있고 보행장애로 인한 반복적인 fall down을 주소로 내원하였습니다. UBE 시스템으로 같은 방식으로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Midline incision을 하고 오프닝을 만들고 반대편에 힌지를 만드는데 UBE 시스템의 장점으로 이렇게 오리지널 기구들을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1cc syringe의 barrel을 통해서 tap과 스크류를 삽입을 하였고 lamina에도 역시 스크류를 삽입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수술을 마칩니다. 비디오 보시겠습니다. 오프닝에서 lamina를 들어줍니다. 오리지널 plate holder를 사용해서 plate를 lamina에 바로 끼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Kickstand를 lateral mass에 끼워줍니다. Syringe barrel을 통해서 tap을 하고 스크류를 삽입을 합니다. Additional screw를 삽입을 합니다. Lamina에도 같은 방식으로 tap을 하고 스크류를 넣어줍니다. Plate가 적절하게 위치한 것을 확인하고 수술을 마칩니다. Cord가 expansion 되었고 fulcrum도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spinous process의 fulcrum과 posterior tension band를 모두 보존하는 수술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수술 요약인 한정의 일러스트입니다. 감사합니다.